베이킹소다를 병뚜껑으로 하나 좀 약간 양이 많게 집어넣어서 흔들어서 그걸로 흰가루병하고 베이킹소다를 병뚜껑으로 뽁뽁이 이렇게 하나, 고봉이죠, 고봉. 한 뚜껑에다 수북으니 여기다가 하나 여기다 부어요. 예? 부어. 부고 여기다 부었잖아요. 그러면 이걸 이렇게 보면 여기 가운데 보면 이거 병막에 그 생수병 병막 안에 보면요, 안에가 또 하나 이렇게 원 이렇게 동그랗게 하나 있어요. 그게 화분이죠, 화분. 주변 화분이요. 화분에 있는 흙 있죠. 흙, 배양토든 흙이든 여기다 이렇게 뿌려주고 이렇게. 이건 방법이 아니니까 하고 이걸 있죠. 아까 알려줬죠. 이거 이렇게 꽂아놓고 여기다가 영양제를 주면요 좋아요. 이게 흔들 것 같으면 여기다 돌멩이 하나. 자, 하우스에다가 심어놓은 거 있죠. 밖에 고추 이렇게 다 올라갔네. 요 밑에 이제 밑에 그 요거 밑에 겨순 있죠. 이 하우스 밑에는 싹 따버리는 거 이렇게 겨순 다 따버리고 이렇게요. 자, 겨순 이렇게 다 따버리고 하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 이렇게 쫙 킵니다. 이렇게 다 뒤돌아서 보고, 자, 이렇게 굉장히 커버렸잖아요. 그래서 이게 밖에다 심는 거하고 노지 거하고 이게 하우스 거하고는요, 성장 속도가 틀립니다. 이게 엄청나게 빠릅니다. 이게 제가 지금부터 이제 텃밭에다 있죠. 텃밭에다 심고 저 화분에다 심은 거 있죠. 그걸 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똑같이 있죠. 이렇게 똑같이 풍성하게 키우는 방법을 내가 저 농원으로 가서 내가 알려드릴게요. 자, 갑시다. 자, 가요. 화초 장돌뱅입니다. <laughs> 오늘도 우리 농원에서, 야외 농원에서 지금 제가 이렇게 좀 이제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게 있어서. 왜 그냐? 오늘은 뭔 시간이요? 뭔 시간일까요? 고추! 고추보다 맵다 매워. 그게 아니고, 고추는 좀 더 가봐야지. 나는 이렇게 좀 전에 보여드렸잖아요. 고추 이렇게 농사를 져서 판매 목적으로 이렇게 농사 짓는 분들한테 알려드린 게 아니라, 텃밭에다 심어서 화분에다 심어서 몇 개 좀 따먹으려는데, 솔직히 이래 있어. 지금까지는 요만하잖아요. 그거는 애기들도 돼. 왜 그냐? 병충해가 없으니까. 왜 그냐면 고추 심을 때는 병충해가 별로 없어. 근데 요게 이제 한 30cm, 50cm 크잖아요. 그때부터는 이제 벌레라는 놈들이 찢어먹고 팍 가만 안 놔둬. 가만 안 놔둬. 이제 다 지금부터 이제 저 고추 농원어 하시는 분들한테 알려드린 게 아니라, 텃밭이나 옥상이나 햇빛 잘 들어오는 베란다나 텃밭에다가 고추 대폭 심어놓고 좀 키워 먹으려 했더니 그냥 이름은 <laughs> 병충해 때문에 해먹을 수 없네. 그리고 어떤 거 크지도 않고 말이야. 짱, 쩡 그러는 거. 그게 잘 키우는 분도 많이 계시지, 내 알아. 근데 10명 중에 <laughs> 7, 8명은 <laughs> 그냥 오줌값도 안 나와. 오줌값도 안 나와. <laughs> 고추 심는 거 내가 저번에 알려드렸잖아요. 저 꽈리고추. 꽈리고추나 일반 고추나 다 똑같습니다. 근데 지금 내가 보여드릴게요. 왜 그냐?
저번에 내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 게 있죠. 부추, 미나리, 또 뭐야, 상추, 깨. 저거 지금 다 내가 지금 뻥이 아니라는 거 내가 보여드릴게. 진짜 뻥이 아니라니까. 저 토마토는 화분을 너무 무거워서 못 가져왔어. 근데 그것도 나중에 보여드릴게. 어쨌든 이렇게 길러보라고요. 자, 이제 제일 먼저, 자, 미나리. 집에서 이렇게 장에 가서 안 보신 분들 한번 미나리 한번 장돌뱅이 들어보시죠. 미나리 그 씨가 어디가 있어, 묘목이 어디 있냐고요, 미나리는. 그러니까 장에서 사다가 밑뿌리 잘라가지고 요렇게 심으면 이렇게 풍성하게 실컷 먹어, 실컷 먹어. 자, 이게 반수정이죠. 자, 이게 뿌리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맞죠? 이렇게 실컷 먹어요. 맞죠? 뻥이 아니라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하고, 그 다음에 부추. 이렇게 굵게 기르란 말이에요. 지 몸뚱이도 못 이겨. 왜 그냥 이게 굵어가지고 이렇게 부추 나갔죠. 영상 보세요. 장도도. 자, 요거. 자, 보시죠. 자. 부추 하나 기르려면 이렇게 그냥 묵지르게 알려드렸죠. 이렇게 풍성하게 길러서 실컷 먹으라고 했잖아요. 자, 요것도 알려드릴게요. 아이고, 이렇게. <laughs> 넘어질 때 다행히 잘 푸다가 안 넘어졌어. 아, 그 내가 운동을 50년 넘게 했는데 어쨌든 안 넘어졌잖아. 뭘 알려주려고 그냥 고추 지금부터가 중요해. 묘목 심는 건 애들, 애기도 심어. 고추 심는 건 애기도 심어. 안 그래요? 근데 사후 관리 지금부터 잘해야 돼. 병 온 다음에 안 돼. 탄저병 한번 오잖아요. 쉽잖아. 농약? 아유, 뭐 대포기 산다고 농약 사? <laughs> 아이고, 뭐 안 돼. 누가 농사 짓고 농약 사다가 그것도 집에서 저 유기농을 하나 따먹으려고 심었지. 누가 농약 팍팍 뿌려갖고 아예 F길라 뿌리는 사람도 있어. 지긋지긋해. 얼마나 오지게 하면 F길라 뿌리겠어. 그래서 지금부터 사후 관리. 오늘은 고추. 이게 꽈리고추 저번에 알려줬잖아요. 이렇게 지금 막 여는 거 맞아. 요거 대해서 그 병충해 예방하는 방법, 예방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얘가 막 탄저병이 왔다. 탄저병이 오면 여기 막 가운데가 이렇게 반점이 크게 막 그 갈색으로 막 파고 들어가 하고 툭툭 떨어져. 이제 그거 대해서 알려주고, 영양제는 어떻게 줘야 되나. 텃밭은 저쪽에다가 여러분들 위해서 내가 저거 말고 저쪽에다가 한 10포기 심어 놓은 거 있어. 알려주려고. 자, 요거 이제 어떻게 하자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자, 이만큼 와. 자, 자, 이제 이만큼 와요. 내가 가요. 이리 와요. 자, 이리 와요. 자, 이리 와. 이제. 자, 여기서부터 이제 쫙, 자, 왔어요. 자, 봐. 자, 이만큼 하니까, 아이고, 이만큼 하니까 요만큼 해. 자, 잠깐만, 내가 카메라 좀 조정하고, 이제 부추 좀 전에 알려드린 거고, 자, 들깨 저번에 씨 뿌려가지고 이렇게 한 거 있죠? 화분에다가 이거 상추 봐요. 안 먹었더니 이렇게 이렇게 커버리잖아. 상추 봐요. 안 먹었더니 이렇게 고추, 꽈리고추 이렇게 요걸 내가 지금부터 요 곁순이 있죠? 요거 또 방아다리 따는 방법하고 요거 보세요. 이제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거 깻잎 저번에 있잖아. 나무 화분에 죽은 거 있죠? 죽은 나무에다가 그냥 이게 씨 뿌려가지고 이렇게 키우라 했더니 이렇게 커버렸잖아요. 지금 이제 지금부터 먹기 시작해야 돼. 이렇게 화분 있죠? 이렇게 미나리는 내가 여기다 잠깐 갖다 놨지만, 자 보세요. 자, 미나리 가까이서 봐봐. 이렇게 시큼 먹는 거 봐. 이제. 자, 지금부터 얼른 알려줘야지. 자, 이리 고추를 어떻게 해야 눈 올 때까지 시큼 따먹는 걸 알려드릴게요. 자, 요거 내리고요. 이만큼 내리고, 자, 내리고. 고추가 이리 와야지. 고추보다 맵다매가 아니라 고추를 안 맵게, 고추 하나 먹으려고 하는데 징그럽게 매운 고추가 있잖아요. 안 매운 고추를 심었는데 매워. 그건 영양 부족이라 그래요. 자, 일단은 이렇게 요거 일단요. 이게 일반 고추랑 똑같습니다. 지금 제가 저번에 꽈리고추 알려드렸잖아요. 꽈리고추 심어갖고 집에서 시큼 먹는 방법. 이거 참 좋아요. 반찬 이거 그만큼 사러 가기도 그렇잖아. 쭉 따고 멸치 사다 탁탁 볶아 먹고 얼마나 좋아. 좋아. 이만큼 또 이만큼 더 와야겠는데? 잠깐만요. 이거 앵두 봐, 앵두. 자, 앵두 좀 따먹어, 앵두 좀. 요거 사과, 복숭아, 배, 뭐 한 과일나무가 한 50가지가 있습니다. 전에도 텃밭에다 심어갖고 이렇게 맛있게 이렇게 심는 거 몇 번 알려드렸죠. 또 시리즈 나갈 겁니다. 과일은 이렇게 이렇게 심어라. 이렇게 관리 잘 안 해도 잘 따먹을 수 있는 거 얼른 하라고. 알았어요. 자, 첫 번째 봐도요. 식초, 미원 <laughs> 이렇게 쓰고 이렇게 눌려놓은 미원. 자, 계피가루, 유기질 비료. 봐봐요. 베이킹소다. 마지막으로 상표는 다 뗐습니다. 락스. 그래도 10포기 심으나 100포기 심으나 저런 거 있어야 돼. 어떻게 거저 먹고 달라고 그래요. 안 돼. 농사는 한 평도 농사고 <laughs> 1000평도 농사야. 근데 이제 농약을 쓰냐 안 쓰냐 그 차이지. 근데 이게 있어요. 자, 이만큼 먹고 이만큼 먹자. 아, 시간 끝났으니까. 자, 고추를 이만큼. 자, 이걸 저 장마 오기 전에 이게 저 미리 예방해 가지고 해충 병이 안 오게 만드는 방법. 좀 있으면 이제 고추 따먹을만 하면 비가 막 쏟아진다. 근데 이제 옥상이나 뭐 텃밭에도 마찬가지요. 그러면 이제 이게 지금부터는 이제 처음에는 잘 크니까 기분 좋지. 한두 개 따먹으면 이제 따먹을만 하면 진짜 병이 와가지고 또 망가뜨리기 시작하니까 미리 알고 고추는 지금부터는 알고 키워야 돼. 알고. 제발 좀 알고 키워. 그냥 대충 심어놓고 그냥 <laughs> 하늘만 믿지 말고. 알았어요? <laughs> 어쨌든 장마철 미생물 있죠. 이 미생물로 그 바이러스균 있죠. 고초균이 있거든. 근데 어쨌든 바이러스균 가지고 이렇게 얘들 예방하는 방법이 있다고. 바이러스균 이렇게 미생물이 있어요. 미생물이 바이러스균이 있다고. 근데 그건 구하기가 어렵잖아요. 이게 농촌진흥청이나 이렇게 농협 이렇게 이런 데 가면은 이렇게 미생물 파는 데도 있고 있는데, 그걸 누가 고추 대포기 심는데 그걸 누가 어떻게 구해. 그래서 집에서는 어쨌든 저 예방, 그 다음에 병이 오기 전에 곰팡이균 있죠. 예방부터 해야죠. 예방. 탄저병도 병이 약간이 내고 탄저병 제일 힘듭니다. 탄저병. 그렇지. 또 탄저병은요, 땅에서 올라와. 땅에서 올라와갖고 그 비가 오면은 툭툭툭 튀어갖고 위로 탄저병이 퍼진다고. 땅에서. 땅을 소독을 잘해야 돼. 첫 번째는 절 먼저, 땅 먼저 써. 땅 주변을 뭐 아스팔트든 시멘트든 뭐든 그 탄저병이 하려면, 자, 이제 탄저병 예방하는 방법, 곰팡이 세균병 있죠. 그거 이제 예방하기 전에 일단은 여기 있죠. 고추가 이렇게 보면 이렇게 막 이제 열리잖아요. 보여? 가까이 올 수도 없고, 이게 열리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양분을 이쪽으로 이제 끌어올려야 돼. 그러면 화분에 심은 거하고 텃밭에다고 틀립니다. 화분에 있는 건 이 화분이 이게 얘네들이 양분을 먹기가 굉장히 좁잖아요, 이게. 아무리, 그러니까 여기서 영양 공급하는 것도 알려드리지만, 화분은 어쨌든 이게 풍성하게 올라가고, 여 밑에 있죠. 여. 격까지 제일 밑에 거든 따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밑에 격까지 따줘, 이렇게. 제일 밑에 것만 따줘. 예? 텃밭은 틀립니다. 텃밭은 틀려요. 좀 이따 텃밭 갑니다. 밑에 거 있죠? 요거 두 개, 세 개만 따줘, 이렇게. 격까지. 그리고 여기 있죠. 방아다리 있죠. 꽃 하얗게 핀 거 있죠. 이거. 그리고 요걸 따냐 안 따냐 그러는데, 화분에 심는 건 따지 마세요. 얘가 요거 보면 한 그루 심어갖고 두 그루 심어갖고 혹시 베란다나 저 벌이 없는 데는요, 이렇게 아침에 이게 꽃이 피잖아요. 그러면 이게 필 때 요거 흔들어 주세요. 한 번씩 흔들어 주세요. 자가수정이 된다고. 그래야. 그냥 놔두면 이게 크다가 요게 크기도 전에 다 떨어져. 노랗게 다 떨어져. 네? 그러니까 한번 흔들어 주고, 요거 저거 방아다리 앞에 있는 그 고추 있죠. 방아다리 꽃. 그거 따지 마라.
근데 텃밭은 틀려요. 텃밭도 좀 이따 갈 거예요. 어쨌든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기르라고, 풍성하게 기르라고 이걸. 얘는 이 빨간 고추 따먹으려고 심은 게 아니라 풋고추 먹으려고 심었다는 게. 풋고추가 이게 이거 다 따버리고 방아다리 따버리고 이렇게 하면은 고추가 매워서 못 먹어. 이렇게 겹순이 같이 올라가야 돼. 밑에 위에서부터 이렇게 같이 올라가서 양분을 놓아야 돼. 양분을 놓으면서 그 풋고추를 이렇게 다 따먹으면 안 매운 거 따먹고 싶어요? 이게 다 익기 전에 따먹어. 그냥 미리 <laughs> 막 따먹어버려. 그러면 안 매워. 방법이 없어. 미리 익기 전에 따먹어버리라. 이렇게 크기 전에 막 클 때까지 그러니까 그러지. 이게 매운맛이 안에 꽉 들어가기 전에 다 따먹어버려. 이 꽈리고추도 그래요. 매운 거 찾고 덜 매운 거 찾는 게 아니라 다 완전히 크기 전에 따버리라고 하고 그걸 찍어서 먹어요. 그러면 안 매워. 응? 고추가 양분을 요때부터 양분이 엄청 애들이 필요합니다. 꽃이 많이 생기고 고추가 이제 막 열리잖아요, 이렇게. 그럼 양분이 얘네들이 그때부터는 뿌리가 쫙 해갖고 강압 햇빛을 하고 쫙 끌어올린다고. 그때는 양분을 공급을 계속 해줘야 돼. 이제 어떻게 하냐. 너무 과하게 하면 독이고 적당히 하면 약입니다. 자, 페트병 있죠. 페트병. 끝에 이렇게 잘라버려. 이렇게. 요 병뚜껑 있죠. 병뚜껑. 이거 생수병을 잘랐어요. 요 앞에서 그냥 대충 주워 온 거예요. <laughs> 흙이 묻었잖아요. 어떤 알려드리는 게 중요한 거지. 그 다음에 병 뚜껑 있죠. 여기다가 공고리 못 있으면 여기다 구멍을 뚫으세요. 여기다 구멍을 뚫어 이렇게. 작게 뚫어 이렇게 하고 물만 이렇게 막 보여? 어디야? 보이죠? 이렇게 닫아. 이렇게 닫아. 닫아. 여기다가 보세요. 가위로 이렇게 잡고 넣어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좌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딱 꽂아. 딱 꽂으면 딱 꽂혀. 이렇게 꽂혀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딱 잡아. 만약에 이게 음질 같으면 돌멩이 하나 옆에다 갖다 놓으면 돼요. 돌멩이. 이렇게 놓고, 이제 이게 어차피 지지대가 있잖아요. 이게 지지대. 그럼 여기다 이제 어차피 이제 이렇게 이게 지금 40cm 컸잖아요. 지금부터 이제 지지대를 해줘야 돼. 이렇게. 여기다 이제 쭉 꽂아갖고 이제 이렇게, 예? 이렇게 이제 묶어야 돼요. 지지대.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자, 이제 지금부터 영양제 만드는 방법. 영양제 만드는 방법 이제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자, 여기다가 네. 영양제는 혹시 집에 저 유기질 비료 있어요? 유기질 비료 하나 사. 이거 주면요, 유기질 주면 이 고추가, 이게 영양 공급을 제대로 해주면 고추가 덜 매워. 이게 영양 공급도 안 해주고 그러면 고추가 매워요. 쬐까놓고 크지도 않고. 그러니까 유기질 비료를 그냥 이렇게 하나 타놓은 거 있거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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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타는 건데 보세요. 유기질 비료를 병뚜껑 있죠. 병뚜껑 하나만 여기다 이렇게 부어. 저 유기질 비료를 다시 알려드릴게요. 시간. 유기질 비료. 이건 뭐 상표와 상관없습니다. 요걸 병뚜껑으로 고봉 있죠. 수부근 해갖고 여기다 이렇게 여기다 타 이렇게 하고 이거 닫아서 흔들어. 이거 24시간 이상 이게 한쪽에다 놓고 그래야 이게 다 녹아요. 안 녹아. 안 녹아. 이게 미리 하루 전에 이틀 전에 이렇게 타서 이렇게 해놔요. 이렇게 유기질비 잘 안 녹아. 그럼 여기다 이렇게 부어. 자, 이렇게 부어놓으면 요거 한 3분의 1만 부어놓으세요. 3분의 1만. 그럼 이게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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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떨어지면서 얘가 필요한 만큼만 먹어. 예? 얘가 엄청나게 많이 이래. 많이 한다고. 그리고 만약에 이게 없다 그러면 요 미원 있잖아요. 미원 이거 조미료. 이게 뭐 미원도 되고 미풍도 되고 다 되니까. 요걸 이제 병이잖아요. 그러면 이거 봐세요. 봐요. 여기다 많이 타지 마시고, 많이 타지 마셔. 그러면 요 바닥만 살짝 보게, 바닥만 살짝 이렇게 해요. 많이 오지 말아요. 이거 여기 보면 가운데 보면요, 볼록 올라온 데 있어요. 뭐 이거 가운데 그 병마가 원이 그려지더니 그거만 채우라고 하고 이렇게 닫아. 이렇게 닫아. 미원 이렇게 자. 얘는 바로 줘도 돼. <laughs> 금방 녹아버려. 금방 녹아버려. 이거 또 여기다가 이걸 얘도 3분의 1만 부어놓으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얘가 똑, 똑, 똑 떨어진다고 해. 구멍 이렇게 주면 영양제 걱정 없어요. 이렇게 해놓고 이제 저기 진짜 지금부터 중요합니다. 탄저병, 막 바이러스균 있죠. 엄청 많습니다. 제일 먼저 작물에다 뿌리지 말고 땅 있죠. 주변 탄저병이나 무슨 모든 곰팡이 균이 위에서 못 올라오게. 곰팡이성 세균을 잡는 데는요, 요 베이킹소다나 이렇게 락스 있죠. 잘 쓰면 독이고 못 쓰면 약입니다. 이게 그렇게 화학물질, 이게 그렇게 위험한 거 아니니까 장갑 끼우시고 봐서 보세요. 요 병뚜껑 하나만 여기다 이렇게 타가지고 보세요. 락스. 첫 번째 이건요, 장마 오기 전에, 병 오기 전에 하는 겁니다. 여기다 있죠. 여기다.
하나를 부어 이렇게. 락스 뚜껑 있죠, 이거. 요 뚜껑으로 생수병 하나 2리터에다가 부어갖고 이렇게 분무기다 담아서, 요것은 작물에다 뿌리지 마시고 바닥 땅에다 이렇게 화분 있죠. 화분 주변, 화분 주변이고, 텃밭은 그 작물에다가 안 가게 흙 있죠, 흙, 고랑이 그 주변에다 뿌리라고. 자, 이제 진짜 중요한 거, 탄저병이 왔을 때 병이 와버렸어. 이제 병이 오기 전 <laughs> 이제 그건 꿀팁 잘 보세요. 양조식초, 양조식초 있죠. 양조식초, 일반 사과식초 다 돼요. <laughs> 빙초산만 안 돼. 요걸 여기다가 병뚜껑으로 하나, 두 개, 두 개만, <laughs> 두 개만, 두 개만, 세 개 하지 마요. 세 개 하지 말고, 과산화수소, 과산화수소, 소독약 알죠? 소독약. 이 물은 말로 사다가 이렇게 써. 그러니까 덜어서 쓰니까 과산화수소를 여기다가 식초 이 두 대박에다가 과산화수소 한 대박을 여기다 넣으라고 이렇게 넣으라고 이렇게. 아까 내가 이거 식초를 타놨어. <laughs> 그러니까 또 탈 수는 없잖아요. 이게 요놈을 이렇게 잡아서 받아요. 식초 요 병뚜껑 두 뚜껑, 과산화수소 한 뚜껑 해갖고 이렇게 흔들어. 그래갖고 분무기 이렇게. 자, 분무기다 요걸 여기다 부어서 이렇게. 자, 마음대로 뿌리면 돼요. 얘는 바닥에다 뿌려도 되고, 화에다 뿌려도 되고, 옆에다 뿌려도 되고, 나한테 뿌려도 괜찮아. 얘는 해가 없어. 아우, 여기다 튀어버렸어. <laughs> 이렇게 장난기가 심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알았죠? 영양제 어떻게 알아? 쭉 내려가잖아요. 똑똑똑똑 내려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요 유기질 비료가 없으면 어디다 놨어? 요 유기질 비료가 없으면, 유기질 비료는 만약에 있으면 여기다가 병뚜껑으로 하나만 부었다가 24시간 이상 지나 이렇게 녹아요. 안 녹아, 안 녹아. 이렇게, 이렇게 안 녹아. 요거 놨다가 여기다가 3분의 1만 부어놨다가 그거 놨다가 이제 요것은 일주일에 한 번씩만, 일주일에 한 번씩이요. 이거 다 내려가면 물은 계속, 이 물은 이제 겉흙이 마르면 죽어. 야채는 물 한번 말리면 땡이요. 그러니까 겉흙이 마르면 집집마다 틀리니까 잘 죽어요. 그리고 또 좀 전에 이제 영양제가 유기질 비료가 없다? 그러면 미원 있죠. 미원을 병뚜껑 하나 오지면 큰일 나니까요. 병뚜껑이 가운데 원이 있어. 원이 동그란 거. 가운데 있죠. 가운데. 거기에만, 거기만 미원을 거기에 채워가서 여기다 채워서 요놈으로 여기다가 똑같이 부어라.
일주일에 한 번만. 그러면 고추가 연하고 맛있어. 그리고 식초도 마찬가지입니다. 식초 있죠? 과산화, 예, 다시 한번 이제. 자, 다시. 이 양조 식초를 요 병뚜껑으로 두 개를 타고 또 요 소독약 있죠? 사람 소독약 과산화수소 약국 가면 있잖아요. 요거 한 뚜껑 해갖고 식초 두 뚜껑, 과산화수소 한 뚜껑 해갖고 그렇게 타서 뿌려라. 알았죠? 아우, 식초 냄새 진동해. <laughs> 여기다 뿌려봤어요. 어떤 이제 텃밭으로 갑시다. 텃밭 왔습니다. 자, 이렇게 이게 보면요, 이렇게 작은 데도 이렇게 많이 열었잖아요. 이렇게 봐봐요. 텃밭도 똑같은 보시면 텃밭은 여기 밑에 곁순 있죠. 곁순 이렇게 밑에 이렇게 따주세요. 이렇게 곁순 이렇게 다 따주세요. 이렇게 따주세요. 이렇게 밑에 거 이렇게 따주세요. 이렇게 곁순을 따주라고 이렇게 따주고 이렇게 봐봐요. 세상에 요 크기가요. 요 지금 봐보세요. 이렇게 요 크기가 페트병 많은데 요렇게 지금 고추가 찢어지게 열잖아요. 장돌뱅이가 뻥이 아니라니까요. 이 페트병 많은데 고추가 이렇게 찢어지게 열잖아요. 근데 요걸 아까도 마찬가지잖아요. 이거 있잖아요. 이거 유기질비를 탄 거 있죠. 미원 탄 것도 똑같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파요. 옆에 여기다가 이렇게 봐봐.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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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봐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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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여기다 꽂아 이렇게 하고 이런데 꽂아. 만약에 이게 움직인다면 여기다 돌멩이 하나 있죠. 이렇게 여기다 돌멩이 하나 이렇게 집어넣어. 저렇게 돌멩이 하나 집어넣어. 그리고 아까 똑같습니다. 이거 이제 엄청나게 합니다. 이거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여기다가 영양제 이렇게 부어놓으면요. 이거 슈퍼 고추들입니다. 다음에 이제 또 다른 거 찍으면서 보여드리겠는데, 이거 보세요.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거 있죠. 이거 락스 있죠. 락스 병뚜껑을 하나 탄 거 있잖아요. 요 페트병에다가 딴 걸 갖다가 요 바닥 있죠. 바닥을 이렇게 주변 흙 있죠. 이렇게 비닐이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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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 세균을 싹 못 오게 이렇게 해갖고 곰팡이 이렇게 뿌리라고요. 그리고 이제 또 두 번째는 아까 나왔잖아요. 지금 식초 여기다가 있잖아요. 보면 다시 알려드린 보세요. 식초 보면 자, 요 식초를 이거 있잖아요. 양조 식초나 사과 식초랑 똑같습니다. 이거 병뚜껑으로 이거 두 잔을 넣어. 두 잔. 그리고 과산화수소 있잖아요. 이거 소독약 그걸 한 뚜껑 여기다 넣어요. 이렇게 이렇게 넣고 흔들어 가지고 요 분무기다 넣어 가지고요. 여기 넣어 가지고 이렇게 고추에다가 다 뿌리라고 이렇게, 이렇게 고추에다가 이렇게 뿌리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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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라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요 안 와. 그리고 이게 만약에 탄저병이 왔잖아요. 요걸 하시면 자주 해주시면 절대 건강하게 잘 키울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텃밭을 이렇게 키우라고. 예? 다음에 보세요. 저번에 알려드렸잖아요. 파 이거 저 파 심었는데 벌써 이렇게 크는 거 봐 이거. 그리고 저쪽에 토마토 다음 시간은 또 토마토 관리법을 알려주고 파도 알려드려야 돼. 너무 길어. 얼마 전에 토마토 알려드렸죠? 요거 이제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게요. 토마토를 어떻게 하면 요거 키가 진짜 30cm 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막 열리기 시작하잖아요. 이렇게. 어쨌든 다음 시간 이거 알려드릴게요. 한번 오늘 잘 해보세요. 자, 오늘 공부한 거 잘 한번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정확히 하세요. 이렇게 이제 바깥에서 첫 번째는 저거 환기 환풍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햇빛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햇빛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햇빛 잘 본 고추는 이렇게 되고, 내가 한 여기다 지금 한 20그루 심었잖아요. 이렇게 많이 났잖아요. 이렇게 봐봐요. 이렇게 요거 이렇게 해야죠. 요 텃밭이요, 텃밭. 이거 완전 유기농이야 내가 지금. 이렇게 이제 자, 꽈리고추고 이렇게. 자, 이제 여기서 이제 고추 딱 갖고 와야지. 자, 우리 감독님이 자 얼른 와야지. 어디 갔대요? 자, 이렇게 이제 이렇게 알려줬으니까 주변 사람들한테 고추가 시원찮으면 장돌뱅이가 이렇게 알려줬다고 알려줘요. 혼자만 알지 말고 구독하고 딸랑딸랑 하라 그래요. 가요. <laughs>